그리폰 라이더는 포악하기 이를 데 없는 전투 로봇으로 약점이 없지. 유일한 약점이라면 워낙 메카니멀의 힘이 강해서 세터가 못 버티는 거다.
못 버틴다면 설마 세터가 목숨을 잃기라도 하는 건가요?
그걸 그리폰 라이더도 알기에 스스로 화산의 열기로 세터의 접근을 막았던 건데 결국 키라얀이 지옥문을 열어버렸구나.
그리폰 라이더를 막을 방법은 없나요?
유일한 상대가 있긴 한데. 자, 바로 궁극의 메카니멀 하이퍼 캐논이다.
이 하이퍼 캐논이 어디 있는데요?
바닷속에 있나요?
아니다. 잘 보거라. 고대 석상의 땅 오이스터 섬이다. 그럼 하이퍼 캐논을 찾으러 가볼까?
에? 호호 할머니도 가시게요? 뭐 타고요?
응? 내 전용기 있어. 세이버 아칸이라고.
에? 아,
자기장, 뭐해? 어서 준비 안 하고.
네. 그랜드볼, 하이퍼 캐논을 깨워줘! 그랜드볼 셋!
나는 하이퍼캐논 라르곤.
나는 하이퍼캐논 제트건!
하이퍼 캐논, 체인 캐논!
키라얀, 꽉 잡아!
생각한 것보다 빠른데?
이런... 내가 상대를 너무 만만하게 봤군.
휘몰아치는 토네이도 스토름!
제트건 EMP 필드! 몸이 말을 안 들어!
드라코스, 정신 차려! 드라코스!
소용없을걸? 내 EMP 필드에 들어오면 메카니멀이 일시적으로 마비가 되거든! EMP 필드! 에너지 콘!
알았다. 체인 캐논!
새로워진 카봇들이 돌아온다.
지구를 지키기 위해 다시 모였다. 강력해져서 돌아온 carbot 친구들이야.
더욱 강력해지고 더욱 새로워졌다.
지구와 동물을 사랑하는 carbot. 신나는 모험으로 사건을 해결하자.
다시 돌아온 카봇들과 함께 지구를 지키자.
계속해서 다 같이 헬로 carbot!